딸기우유 추이스티부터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. 단면도 핑크색! 우와, 지금까지 먹어본 도넛 중에 제일 쫄깃한 것 같아요. 하나 더. 얼굴 잘라먹기 싫으니까 한 입에 아, 한 알 한 알 뜯어서도 먹어볼게요. 다음은 피스타치오가 술술술술 뿌려져 있는 딸기우유 피스타치오. 닭강정에는 땅콩가루가 있다면 이 도넛에는 피스타치오가 있어야 했네. 하나 더. 함냐 함냐 함냐. 자, 이번엔 딸기우유 콜라타를 먹어보... 어, 어, 아,